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입니다. 2차 함수의 관계. 이 내용은 만약에 이제 수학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꼽아주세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 개념입니다. 이 개념을 이해를 못하면 여러분들 바로 수학 바로 기말고사 범위 있죠. 기말고사 범위, 그 다음에 수학하에서 함수관계, 또 수1 첫 단원 첫 내용에서 벌써 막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는 그만큼 여러분들이 수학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잘 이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런 내용입니다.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라고 하는 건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y는 3x 플러스 2가 있습니다. 빼기 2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봐요. 두 함수의 그래프의 함수의 교점의 x좌표. X좌표 구해볼래? 이렇게 물어보죠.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하죠, 여러분들. 서로 연립을 하죠. x제곱이랑 3x 빼기 2랑 같다고 놓고 이제 이걸 풀죠. 그래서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는 0이라고 고친 다음 이걸 풀 겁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2차 방정식입니다. 그죠? 자, 2차 방정식. 그래서 풀어보게 되면은 x값이 1과 2가 나오죠. 자, 그럼 1과 2가 나왔다는 소리는 y좌표는 여기 보면 여기 대입하면 되겠죠. 1 될 겁니다. 그 다음에 2를 대입하면은 6 빼기 2니까 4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교점의 좌표가, 우리는 지금 교점의 x좌표가 중요한 거예요. 교점 x좌표, 요 1과 2라고 하는 것. 그럼 결국 뭐 좌표로는 1,1과 뭐 2,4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x좌표. 자, 그래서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라고 하는 뜻은 함수의 교점의 x좌표입니다. 기억하세요. x좌표입니다. 자, x좌표라는 뜻은 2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 두 근과 같다. 이렇게 두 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관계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관계 꼭 기억하세요. 다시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라고 하는 건 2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보게 되면은 2차 함수가 지금 이렇게 있다고 치고, 그죠? x제곱 있다 치고 3x 빼기 2가 지나간다고 한다면 이 점의 x좌표가 1이고 이 점의 x좌표가 2인 겁니다. 자, 이 상황이 왜 중요하냐면 이 지금 2차, 결국 우리는 2차 방정식을 푸는 거죠. 앞단원에서 여러분들 2차 방정식 공부했습니다. 그죠? 지금 여기는 2차 함수 단원이니까 2차 방정식을 공부했는데 거기서 배웠던 개념들이 전부 다 나옵니다. 전부 다. 그러니까 2차 방정식에서 뭐 켤레근이라든지 아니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 다음에 켤레근, 그죠? 켤레근 또는 판별식 등등등. 그 다음에 뭐 또 좀 더 이야기하자면 뭐 근의 분리, 근의 부호, 이런 것들을 계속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2차 함수 뒤에 뭐가 있냐면 2차 부등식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2차 부등식 또 함수로 해결하게 됩니다. 이 정도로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개념 한 줄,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는 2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 결국은 2차 방정식을 푸는 거고 그 2차 방정식에서 질문했던 내용들을 2차 함수의 형태로 물어보게 된다. 간단하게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자, y는 간단한 예시입니다. Y는 x제곱과 y는 ax 더하기 b의 교점의 좌표 중 하나가 1 플러스 루트 2래요. 단 ab는 유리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켤레근 물어보는 겁니다. 켤레근. 그러니까 이차함수가 있고, 그죠? Ax 더하기 b가 지나가는데 이 중에 하나가 얘가 지금 1 더하기 루트 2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얘는 뭐가 되겠어요? 1 빼기 루트 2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여기서 이 두 개를 연립을 하겠죠. 이 두 개를 연립할 겁니다. 그러면은 x제곱 ax 더하기 b인데 정리를 해주면 2차 방정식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 방정식의 근 중에 하나가 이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교점의 좌표, x좌표겠죠. 당연히 x좌표 이렇게. 그럼 x좌표 중 하나가 1 플러스 루트 2라는 말은 요 방정식의 근 중에 하나가 1 플러스 루트 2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나머지 하나는 자동 1 빼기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방정식의 근이 이거와 이거다라는 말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괜찮죠? 그래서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서 요 a 값과 b 값을 구해 나가는 겁니다. 요 두 개를 한꺼번에 물어보는 거죠. 그죠? 뭐 또 다른 예시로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Y는 x제곱과 y는 2x 빼기 k가 접한다. 서로 접한다. 이 말뜻은, 접한다라는 말뜻은 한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죠. 한 점에서. 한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니까 이렇게 2차 방정식 이렇게 될 거고, x제곱 빼기 2x 플러스 k는 0이라고 하는 이 2차 방정식이 근이 한 개라는 이야기입니다. 근이 한 개. 근이 한 개라는 말은 좀 그렇고 x값이 한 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x값이 한 개라는 말은 중근이라는 이야기겠죠. 결국은 판별식을 사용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지금 예시가 조금 그렇긴 한데, 자, 판별식을 쓰라는 이야기니까 b-제곱에 마이너스 ac에서 이게 0이다라는 걸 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k 값은 1입니다. 이렇게. 알겠죠? 함수에서 접한다라는 소리는 방정식에서는 x값이 한 개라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말을 한다면, 이 그래프 두 개가 만난다라고 한다면 방정식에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라는 이야기고, 만나지 않는다라는 소리는 방정식의 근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연계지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2차 방정식에서 했던 이야기들 전부 다 나오니까 잊지 말고 이거 꼭 기억하세요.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라고 하는 소리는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 라는 것만 조금 머릿속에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으면 문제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죠? 앞에 간단하게 설명했었던 개념 정리 잘 기억하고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2차 함수 이 그래프와 직선. 자, 지금부터 보게 될 내용은 전부 다 어떤 주제와 관련돼 있냐면 앞에서 설명했던 개념도 적용이 되고 이차함수와 직선의 관계입니다. 직선의 관계. 이 관계라는 말은 이차함수와 직선의 관계에 의해서 도형이라든지 도형 문제로 나온다든지 아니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런 문제들과 연계지어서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자, 먼저 기본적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이차함수와 직선이 있죠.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한다. 한 교점의 x좌표가 3 플러스 2루트 2다. 자, 교점의 x좌표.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교점의 x좌표는 뭐라고? 이거는 방정식의 근입니다. 방정식의 근. 어떤 방정식이냐? <clears throat> 이렇게 연립했을 때겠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과 ax 더하기 b를 연립했을 때입니다. 그럼 이 식을 정리를 해주게 되면 x제곱 플러스 a 빼기 4의 x b 빼기 3은 0 되겠죠. 이 방정식의 한 근이 3 플러스 2루트 2라는 이야기입니다. 눈치챘죠? 한 근이 3 플러스 2루트 2면은 나머지 한 근은 3 마이너스 2루트 2일 수밖에 없습니다. 켤레근의 관계에 의해서. 그리고 여기 유리수 AB라는 말 확인이 되죠. 계수들이 전부 다 유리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끝났죠, 그러면? 자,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 빼기 4인데 이게 요 두 개의 합 6이죠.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b 마이너스 3인데 9 빼기 8 1 되죠. 그러면 b는 4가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8 되겠죠. 기억하세요. 교점의 x좌표는 방정식의 근이다라는 사실. 이번 문제는 이차함수와 직선이 나오면서 도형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도형이라는 말은 보통 넓이라든지 길이라든지 이런 것과 연관되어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두 함수, 자, a는 자연수입니다. 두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B라고 하고, 그럼 여러분들은 이 만나는 점을 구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차함수를 그려보게 되면, 자, 이차함수가 지금 이렇게 있다 보고 직선이 지나간다 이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요 점이 A고 요 점을 B라고 하겠습니다. 두 점 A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CD라고 하자. 지금 상황이 어떤지 모르니까 X축은 여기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럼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다 이 말이죠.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다. 자, 이때 이걸 CD라고 하자. 4점 ABCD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의 넓이가 66이다. 자, 넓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넓이가 66이다. 그러면 이게 지금 먼저 선행이 돼야 되는 게, 이런 도형 문제가 나온다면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먼저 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습니다. 좌표를 찾아야 됩니다. 이 좌표 찾는 거는 여러분들 함수를 다루는 데 있어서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그래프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좌표 찾아야 돼요. 이 습관이 안 돼 있으면 여러분들 수일 첫 단원 가서 큰일 납니다. 막 헤매게 돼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 점과 이 점은 이차함수와 직선의 교점입니다. 그죠? 그러면 연립을 하면 되겠죠. 자, 먼저 연립을 해보겠습니다. X제곱에 더하기 n제곱은 2nx에 더하기 1 넘기면 x제곱 빼기 2nx에 플러스 n제곱 빼기 1이죠. 자, 먼저는 여러분들 이런 식을 보게 되면은 뭐부터 봐야 되냐면은 인수분해 가능한지부터 봐야 됩니다. 최대한 인수분해 가능한가, 이거부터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얘는 지금 인수분해 가능해요. X제곱 빼기 2nx에 얘가 지금 곱으로 표현되죠. n 플러스 1에 n 빼기 1입니다. 그러면 n 플러스 1과 n 빼기 1에서 둘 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결론적으로 x값이 n 플러스 1과 n 빼기 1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자, 딱 봐도 얘가 크죠? 얘가 작고. 그럼 D, 이 점의 좌표가 이 점, 교점의 요 점의 x좌표가 n 플러스 1 됩니다. 그죠? n 플러스 1 콤마, 그 다음 요 점이 a라고 하는 점이 n 빼기 1 콤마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C의 x좌표는 그대로 수선을 내렸으니까 그대로 n 빼기 1 되겠죠.
그 다음에 D의 좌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로 수선을 내렸으니까 n 플러스 1, 0이 됩니다. X축 위에니까. 자, 그 다음에 Y좌표도 찾아줘야 돼요. Y좌표는 자, 요 n 더하기 1이 이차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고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직선에 대입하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2n을 곱해주게 되면 2n 제곱에 더하기 2n에 더하기 1 되겠죠. 이렇게 좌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걸 여기 대입하게 되면 y좌표는 2n 제곱에 빼기 2n에 더하기 1 됩니다. 그죠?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이 사각형의 넓이죠. 넓이를 표현해야 됩니다. 근데 보니까 사다리꼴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윗변, 아랫변, 높이 끝났죠? 자, 이 높이는 이 점의 y좌표를 읽으면 되죠. A의 y좌표를 읽어주면 됩니다. 요 길이는 B의 y좌표를 읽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CD의 길이는 여기서 x좌표끼리 빼버리면 되죠. 자, 그래서 넓이는 S라고 보면 2분의 1에 자, 얘 더하기 얘입니다. 그러면 4n제곱에 더하기 2에다가 높이는 요 길이죠. 2인 거 보이죠? 여기서 요거 빼버리면 2가 나옵니다. 2가 넓이인데 그게 66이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우리는 이 식을 풀어주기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정리하면 요거 2분의 1하고 2 약분되죠. 자, 2가 넘어가게 되면은 4n제곱이 64가 나오겠네요. n제곱이 16입니다. 결론적으로 n값은 4가 나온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죠? 자, 보세요. 잘 봐야 됩니다. 좌표를 먼저 찾는다. 근데 이 점의 좌표는 이 방정식을 풀어서 나오는 건데 인수분해가 가능한지부터 확인한다. 인수분해가 가능하지 않으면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다음 문제가 인수분해가 불가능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넓이가 표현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앞에 문제는 인수분해 가능했죠. 이제 이 문제는 인수분해가 좀 안 되는 경우입니다. 그럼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하자. 점 A와 점 B에서 X는 쭉 그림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S2고 요게 S1입니다. 이 넓이를 표현해야 돼요. 자, 이때 S1-S2가 20을 만족시키는 양수 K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미리 선생님이 이야기했어요. 이거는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좌표를 찾아내야 되는데 이렇게 이 점들의 좌표를.
좌표를 찾기 위해서는 연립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x제곱에 x제곱이랑 x 더하기 k랑 같다고 놓으면은 x제곱 빼기 x에 빼기 k는 0이 되죠. 자, 얘가 지금 인수분해 불가능합니다. 인수분해가 안 된다. 이렇게. 자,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는 노골적으로 이걸 원하는 겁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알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필요한 게 뭐냐면 이 도형의 넓이를 표현을 해야 돼요. 이 도형의 넓이들. 도형의 넓이를 표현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거는 좌표부터 찾아야 됩니다. 그죠? 근데 지금 우리가 이 점과 이 점의 좌표, 이 점과 이 점의 좌표 나와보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쉬운 문제예요. 근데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다 보니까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A라고 하는 점을 가정하는 겁니다. X좌표를 알파, Y좌표는 자, X좌표가 알파면은 여기 대입해도 되겠죠. 여기 대입해도 되고 여기 대입하겠습니다. 1차가 편하니까 알파 더하기 K. 그 다음에 B의 X좌표를 베타. 그러면 여기는 베타 더하기 K가 됩니다. 그러면 D의 좌표는 베타 콤마 0이 되겠고 C의 좌표는 알파 콤마 0이 됩니다. 그러면 필요한 작업이 끝났어요. 그런데 이 알파, 그 다음에 이 베타, 이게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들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알파와 베타는 교점의 x좌표죠. 교점의 x좌표. 이 말뜻은 자, 요식 연립을 한 요 방정식의 두 근이 됩니다. 그래서 알파와 베타가 두 근이 됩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좌표를 인수분해가 안 된다. 그러면 좌표를 A의 교점의 X좌표와 교점의 교점의 X좌표를 가정을 하는 겁니다. 이 가정하는 순간 얘는 교점의 X좌표가 교점 X좌표? 이 X좌표. 요거는 알파, 베타가 두 근이다. 요런 내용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근과 계수관계 쓸 수 있죠. 자, 그래 두 근의 합은 1 되고 두 근의 곱은 K가, 마이너스 K가 됩니다. 그죠? 이걸 이용해서 풀어나가는 겁니다. 자, 이때 주의사항.
삼각형이니까 요 길이가 알파인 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높이니까 알파 더하기 k인 것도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그 다음에 요 길이도 베타 플러스 k다라는 게 의심의 여지가 없는데 이 길이 조심해야 됩니다. 이 길이는 D의 좌표가 베타예요. 근데 이 D가 음수 쪽이죠. 음수. 음수 쪽일 때는 자 보세요. 만약에 마이너스 2,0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길이가 필요한 거죠. 길이가 필요하니까 부호를 바꿔줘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요 길이를 그대로 베타라고 읽으면 틀립니다. 식이 이상해져요. 요 길이는 마이너스 베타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주의해야 될 것들이 많죠. 알겠죠? 꼭 기억하세요. 이거 실수해서 식이 이상하게 나와서 당황하는 경우들 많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이제. 자, S1. S1은 2분의 1의 밑변 알파 높이 알파 플러스 K 빼기 S2 2분의 1의 밑변 마이너스 베타죠. 그 다음에 높이 베타 플러스 K입니다. 얘가 지금 20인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양변이 2를 곱해서 없애주고 이 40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 플러스로 바뀌죠. 그러면은 알파 제곱에 플러스 알파 K 더하기 전개하면은 베타 제곱에 플러스 베타 K가 40이 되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은 얘하고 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식을 최대한 이 형태로 바꾸는 겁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 빼기 2 알파 베타죠. 그 다음에 요 두 개를 K로 묶어주게 되면은 K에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1이니까 여기 집어넣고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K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1 플러스 2K, 그 다음 요 자리에 이제 1 들어가니까 더하기 K가 40이 되고 3K가 39 되겠죠. 그래서 K 값은 13이 나옵니다. 이렇게. 상당히 유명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잘 기억하세요. 이거는 교점의 x좌표는 방정식의 두 근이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거 말고는 식 세워서 푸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 주의. 좌표가 베타라고 돼 있다고 해서 그대로 쓰면 안 됩니다. 부호 바꿔야 돼요. 부호 주의하시고. 계속해서 도형 문제입니다. 자, 양수 A에 대해서 fx는 x제곱, gx는 요렇게 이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하고 직선 y는 gx가 x축과 만나는 점을 C, y축과 만나는 점을 D. 지금 이게 직선이죠. 근데 x축과 만나는 지점은 이 지점이고 y축과 만나는 점은 이 점, 이 점입니다. 그럼 이 점과 이 점의 정체는 절편이죠. x절편, y절편. 그러면은 요게 오른쪽에 와서 요 점이 지금 C라는 이야기입니다. 요 점이. 그 다음에 요 점이 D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점 A에서 내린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E라고 하자. 자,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자, 요 지점이 E입니다. 이때 삼각형 COD. 자, 삼각형 COD면 요거죠. 자, COD면 요렇게. 자, 요 넓이. 그 다음에 사각형 OEAD의 넓이를 S2, OEAD. 요거 말하는 거네요. 요거. 자, 요걸 말하고 있습니다. 자, 넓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S2와 S2는 K 곱하기 S1. 이거 몇 배냐 그 말이죠. 몇 배냐. A 값을 구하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문제에서 제시한 좌표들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좌표들을 구해야 됩니다. 자, 먼저 문제에서 이 점부터 이야기하고 있어요. X좌표죠. X절편. 직선의 X절편. 지금 여기 있는 요 X절편은 Y에 0 넣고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a, 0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D의 좌표는 Y절편이니까 바로 얘를 읽으면 되겠죠. 0, 2a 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A의 좌표는 1차 함수와 2차 함수를 연립을 하면 되죠. 자, 그래서 x제곱이랑 ax 더하기 2a 제곱이랑 같다고 놓고 x제곱 빼기 ax에 마이너스 2a 제곱이 되고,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인수분해입니다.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는 거예요. 자, 근데 되죠. 이거는 2a랑 a에서 이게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그럼 x는 마이너스 a와 a가 나올 텐데 2a가 나올 텐데 여기 애초에 조건이 양수라고 돼 있어요. A가. 그러면 이거는 음수고 이거는 양수죠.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a인 겁니다. x좌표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는 거는 이 점을 찾아야 되니까 이 점은 아무 관련 없죠. 이 도형들과. 자, 그래서 마이너스 2a 콤마 2a 콤마 자, 여기 x제곱에 대입하면 4a 제곱 되겠죠. 이렇게. 그럼 E의 좌표는 2a, 0이 됩니다. 자, 여기는 0, 0이고. 자, 필요한 밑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도형의 넓이와 이 도형의 넓이만 표현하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삼각형 COD의 넓이, COD의 넓이가 S1. 자, 그럼 S1부터 구해볼까? 자, S1은 2분의 1의 삼각형이니까 여기 지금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a죠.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좌표가 y축 왼쪽 음수 쪽에서는 부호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플러스로. 좌표가 마이너스 2a니까 길이는 2a입니다. 곱하기 높이는 2a 제곱이죠. 요거 요점의 y좌표. 그래서 2a 제곱. 그러면 이거는 2a 세제곱 되겠네요. 자, S2는 어떻게 됩니까? 자, 2분의 1에 요 길이는 2a 제곱이고 요 길이는 4a 제곱이죠. 그럼 아랫변 밑변 더하기 윗변 하게 되면은 6a 제곱입니다. 곱하기 높이는 요 길이죠. 2a 그대로 읽어주면 됩니다. 해서 계산하게 되면은 6a 세제곱 됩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 S2가, 그죠? S2가 K 곱하기 S1. 여기 얼마 곱해야 얘가 되느냐 이 말이죠. 답은 3입니다. 이렇게 단순하죠? 이 좌표 찾는 거, 그래프 문제가 나오면은 좌표 찾는 거는 그냥 문제 푸는 과정이라기보다는 당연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밑작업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